쩡용튜브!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싱가포르 로, 어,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와 있어요. 이제부터 저는 엄청 재밌는 놀이기구를 많이 타볼 거예요. 친구들도 같이 해볼래요? 저는 지금 미니언즈 마을에서 실리 실리 타러 왔어요. 한번 친구들도 같이 타볼래요? 엄청 재밌어요. 전 이제 미, 이, 이 놀이기구를 타러 들어왔어요. 세서미 스파게티예요.
와, 재밌겠네요. 한번 재밌게 한번 타볼까요?
네, 친구들도 같이 타봐요.
네.
너무 느려요. 재미없어요. 정말 무서워요.
없어요?
트랜스포머를 타러 왔어요.
트랜스포머요? 이게 제일 재밌는 거라던데.
네, 맞아요. 이게 제일 재밌는 거예요.
Watch out! Oh, it's Ravage.
와, 우와.
He's after the Allspark.
트랜스포머?
엄청 재밌었어요.
어떤 점이 재밌었어요?
엄청 빨리 가서 진짜 재밌었어요.
네. 우와.
머미 타러 왔어요.
이거 엄청 무섭다는데 괜찮겠어요?
네.
어떤 게 무서웠어?
너무 빨리 가.
그랬어? 그래도 엄- 엄청 용감하게 잘 탔어요, 우리 아들.
아, 아, 아.
이거 계속 눌러서 용화가 제일 높아, 지금.
지금 주라기 파크에 왔는데 이렇게 공룡을 만날 수 있어요.
Dinosaurs? Yes, perfect.
저는 지금 자이언트 저니에 타고 있어요. 너가 지금 하늘을 날고 있어요. 저는 지금 아, 저번에 제가 알려준 환전한 돈으로 이걸 살 거예요. 지금 이걸 샀어요.
어, 너무 예쁘네요.
네, 감사합니다.
어디에 다를 거예요?
저 가방에 담을 거예요.
아.
아빠, 아빠가 이걸 사주셨어요. 이제 저의 핸드폰이랑 지갑을 여기다 넣어 다닐 거예요. 오늘은 제가 유니버셜 스튜디오 왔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어, 저는 엄청 재밌었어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